네, 화평공동체 아웃리치를 갑니다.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브이로그처럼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.
아, 사랑이 많으신 주님, 아, 또 우리 군산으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이제 출발을 합니다. 성경전래 기념관에 도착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래도 그 진품이 어디 있느냐? 저기 위에 있어요. 어, 오늘 가서 보세요. 근데
목사님께 설명 들었던 킹 제임스. 이야, 어, 정말 크구나. 많은 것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성경전래지 기념관 어, 구경을 다 끝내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이제 군산에 도착해서 각 조별로 나눠져서 이 군산 근대거리를 구경하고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성경전래팀은 양푼이로 왔습니다. 카페를 왔습니다.
자, V. V? 하는 곳은요, 구암교회를 복원해 놓은 method라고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거냐?
이렇게 세 번째 오셨어요, 여러분들이.
자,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저녁을 먹었으니까 이제 가야 되겠죠?